일반적으로 형사재판에서 진술의 구체성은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판단하는 주요 지표가 됩니다. 즉, 실제로 경험하지 않고서는 꾸며내기 어려울 정도로 구체적인 진술은 신빙성이 높게 평가되겠지만, 반대로 누구나 금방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한 진술은 신빙성이 낮다라고 보게 되는데요. 이 점을 잘 공략해야 됩니다. 특히 고소장과 경찰에서의 진술, 검찰에서의 진술, 그리고 법정에서의 진술이 일치하지 않다는 점을 예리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고소장에는 움켜쥐었다라고 기재하였으나 법정에서는 손을 갖다 대었다라고 진술이 달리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런 피해자 진술 일관성이 문제되었던 사안이 있었습니다. 또한 경찰에서는 팔을 주물렀다라고 했지만 법원에서는 팔을 잡아끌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어떤 사안에서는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했다가 또 나중에 법정에서는 기억이 잘 난다고 하고요. 또 어떤 사안에서는 법원에 온 상대방 측 증인이 2, 3년 전 일인데도 마치 어제 일인 것처럼 미리 말을 맞추고 온 사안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과장하는 부분이 있다면 상대방의 거짓말과 과장 부분을 꼭 집어서 얘기해줘야 됩니다.